우리 동네 낭독극장 2기
비사감과 러브레터
진행을 맡은 유영승 인사드립니다.
강미선 인사드립니다. 비사감과 러브레터는 현진건 작가님의 단편소설로 인간의 이중적인 불행한 심리, 억눌림 당한 인간 본연의 심리를 드러내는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비사감과 러브레터를 보여주실 우리 동네 낭독극장 2기분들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비사감 역의 임진선님, 처녀 1의 류인선님, 처녀 2의 권수연님, 처녀 3의 정효정님, 악단장의 최양희님, 악사역의 허은경님 인사드립니다.
지금부터 보실 공연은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여건에서도 참여해주신 배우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음악 낭독극 비사감과 러브레터를 보여주실 우리 동네 낭독극장 2기의 낭독극 발표 보시겠습니다.
비사감과 러브레터.
현진건.
여학교에서 교원 겸 기숙사 사감 노릇을 하는 B여사라면 딱장대요, 독신주의자요, 찰진 야속꾼으로 유명합니다. 40에 가까운 노처녀인 그는 주근깨 투성이 얼굴에 처녀다운 맛이란 약에 쓰려도 찾을 수 없을 뿐더러 시들고 거칠고 마르고 누렇게 뜬 품이 곰팡스른 굴비를 생각나게 하지요.
그런 그녀가 뾰족한 입을 앙다물고 돋보기 너머로 쌀쌀한 눈으로 노릴 때엔 기숙생들 모두 오싹하고 몸서리를 칩니다. 여사님 너무 엄격하고 매서워요. 아직 이태나 더 다녀야 하는데 어찌하면 좋을까요?
얘들아, 얘들아.
아니, 왜 그러니? 여자가 조신하지 못하게 뛰어다니고.
왔어, 왔다고.
뭐가?
편지, 러브레터가 왔단 말이야.
누구? 누구지? 좋겠다.
좋긴 어차피 사감 선생님이 먼저 읽어볼 텐데 난 죽었다. 내가 여사님 무섭다고 그렇게 보내지 말라고 해도 듣지를 않네. 한둘이어야지. 귀찮아. 그놈의 사랑 타령.
그래, 너 어떡하냐. 이번엔 굴비 여사님이 잔뜩 벼르고 있던데 여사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러브레터잖아. 아까도 보니까 얼굴이 붉으락 푸르락 편지 들고 있는 손이 발발 떨리던데.
뭐 할 수 없지. 예쁜 게 죄지. 난들 이렇게 잘나고 싶었겠니?
김숙자!
네?
당장 사감실로 와!
아마 까닭 없이 그런 편지를 받은 학생이야말로 큰 재변이었다. 하악하기가 무섭게 그 학생은 사감실로 불려간다. 분해서 못 견디겠다는 사람 모양으로 새근새근하며 방안을 왔다 갔다 하던 그는 들어오는 학생을 잡아먹을 듯이 노리면서 한 걸음 두 걸음 코가 맞닿을 만큼 바싹 다가들어서서 딱 마주친다.
웬 영문인지 알지 못하면서도 선생의 기색을 살피고 겁부터 집어먹은 학생은 한동안 어쩔 줄 모르다가 간신히 모기만한 소리로.
저를 부르셨어요?
그래, 불렀다. 왜? 장승이냐? 왜 앉지를 못해?
스승과 제자는 조그마한 책상 하나를 새두고 마주 앉는다. 앉은 뒤에도
네 죄상을 네가 알지? 이건 누구한테 오는 거냐?
저 잘 모르겠어요.
너한테 오는 것을 네가 모른단 말이냐? 자, 읽어보라고!
오, 내 사랑, 그대는 나의 태양, 나의 보름달?
유난히 달이 밝은 밤입니다. 당신의 눈동자를 닮은 저 달은 당신에게도 내게도 똑같이 비추이고 있겠지요. 그 생각을 하니 당신이 더욱 사무치게 보고 싶습니다. 새들도 제 짝을 만나 정답게 지저귀는데 나는 언제쯤 당신을 만나뵐 수 있을까요?
붉게 타는 노을에도 당신이 있고 내리는 빗소리에도 당신이 있습니다. 그리운 당신, 보고 싶은 당신, 당신을 처음 본 순간 내 심장은 멎는 듯 하였습니다. 당신과 눈이 마주친 순간 당신은 제 마음을 앗아가 버렸습니다.
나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터질 것 같은 님의 사랑을 그대 위해서라면.
그만! 누구냐? 어느 놈이냐? 바른대로 말해.
저는 모르는 일인데요. 저는 아무 잘못도.
너 바른대로 말해. 제 이름도 모르는 여자에게 편지할 바보가 어딨어? 어디에선가 한 번이라도 만났겠지. 똑바로 말하지 못해?
글쎄요, 전 모르는. 아, 저번에 학교에서 주최한 음악회? 바자회에서 한번 보았는지?
그럼 그렇지. 만났겠지. 만나서 그래서 어찌했어? 그 사내 눈빛이 어떻더냐? 널 이렇게 바라봤어? 아니면 요렇게? 무슨 말을 했니? 필시 행실이 부정한 일을 했겠지. 그래, 그랬겠지. 너 어디까지 했니? 여기? 여기? 아니 그럼 여기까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허, 주여. 불쌍한 어린 양을 구해주소서. 내가 몇 번을 말했니? 사내란 족속들은 믿지 못할 존재라고. 우리 여성을 잡아먹는 사악한 마귀야, 마귀. 연애가 자유니 신성이니 하는 건 모두 사내들이랑 악마들이 저희들 좋자고 지어낸 소리라고.
한참 설법을 하다가 닦지도 않은 방바닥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올린다.
하느님 아버지, 이 불쌍한 어린 양을 구하소서. 악마의 유혹에서 빠져 지옥의 불구덩이로 떨어지는 어린 양을 구해주소서. 오늘도 본인이 지은 죄를 본인이 알게 하시고 어딜 도망가 기도해. 남자의 속삭임이 악마의 속삭임을 알게 하옵시고 정수기를 잃지 않게 하옵시고 달콤한 사랑의 말에 넘어가지 않게 하옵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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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저 이 어린 양들을 악에서 구해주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기도드리옵니다. 따라와.
보기만 하여도 울렁,
생각만 하여도 울러.
수줍은 19살
첫사랑을 몰라주세요. 세상에 그 누구도 다 모르게
세상에 그 누구도 내 가슴 속에만 숨어있는
내 가슴에.
그래, 많이 혼났냐? 얘가 반나절 만에 얼굴이 헬쓱해졌네.
정말 못 살겠다. 우리 맨날 이러고 당해야 하니? 편지 한 번 받았다고 이 난리에 면회라도 오면 기어이 규칙이 어떠니 상학 중이니 핑계를 대어 그냥 돌려보내고.
그럼 어쩐다니. 저번에 학생들이 동맹휴학을 하고 교장 선생님이 서류까지 했는데도 버릇을 고치기는커녕 점점 더 심해지잖아.
뭘 어째, 예쁜 게 죄지. 남들 뭐 이렇게 예쁘고 싶었겠니? 잠이나 자자.
이 비사감이 감독하는 그 기숙사에 금년 가을 들어서 괴상한 일이 생겼다느니보다 발각되었다는 것이 마땅할는지 모르리라. 왜 그런고 하면 그 괴상한 일이 언제 시작된 것은 귀신밖에 모르니까.
그것은 다른 일이 아니라 밤이 깊어서 새로 한 점이 되어 모든 기숙생들이 달고 곤한 잠에 떨어졌을 때 제 난데없는 깔깔대는 웃음과 속살속살하는 말날이 새어 흐르는 일이었다.
오, 태훈 씨, 그러면 자켓 좋을까요? 경숙 씨가 좋으시다면 내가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아, 오직 경숙 씨에게 바친 나의 타는 듯한 가슴, 인제야 하셨습니까?
저 소리를 들어보아요. 밤중에 저게 무슨 소리야?
어젯밤에 나도 저 소리에 놀랬었어. 도깨비가 났단 말인가?
따는 수상한걸? 나는 언젠가 한번 들어본 적도 있는 것 같구먼.
아잉, 인제 그만 놔요. 키스가 너무 길지 않아요? 행여 남이 보면 어떡해요? 길수록 더욱 좋지 않아요? 나는 내 목숨이 끊어질 때까지 키스를 하여도 길다고 못하겠습니다. 그래도 짧은 것을 한하겠습니다. 하하.
그것은 묻지 않아도 사랑에 겨운 남녀의 허물어진 수작이다. 감금이 지독한 이 기숙사에 이런 일이 생길 줄이야. 세 처녀는 얼굴을 마주보았다.
그들의 얼굴은 놀랍고 무서운 빛이 없지 않았으되 점점 호기심에 번쩍이기 시작하였다. 저건 달밤의 로맨틱한 상상?
이 안에 있는 여자 애인 보려고 학교 근처를 뒤돌고 곱돌던 한 사내가 애타는 듯한 가슴을 걷잡다 못하여 밤이 이슥하기를 기다려 담을 뛰어넘었지.
모든 불이 다 꺼지고 오직 밝은 달빛이 은가루처럼 서린 창문이 소리 없이 열리자 한 여자가 흰 수건을 흔들어 사내 애인을 부르는 거야. 춘삼씨!
활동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기나긴 피륙을 드리워서 하나는 위에서 당기고 하나는 밑에서 매달려 디릉디릉 올라가서는 마침내 두 애인은 만나가지고
두 애인은 만나가지고
사랑을 속삭속삭.
사랑을 속삭속삭.
꿈결 같은 감정이 안개 모양으로 눈부시게 세 처녀의 몸과 마음을 휩싸 돌았다. 그들의 뺨은 후끈후끈 달았다. 괴상한 소리는 또 일어났다.
난 싫어요. 아우, 당신 같은 사내는 난 싫어요. 나의 천사, 나의 하늘, 나를 살려주어요. 나를 구해주어요.
우리 구경 가볼까?
그래 그래.
쌀벌레 같은 그들의 발가락은 가장 조심성 많게 소리나는 곳을 향해서 곰실곰실 기어간다. 컴컴한 복도에 자다가 일어난 세 처녀의 흰 모양은 그림자처럼 소리 없이 움직였다.
셋째 처녀는 대담스럽게 그 방문을 빠금이 열었다. 그 틈으로 여섯 눈이 방안을 향해 쏘았다.
이 어쩐 희괴한 광경이냐? 전등불은 아직 끄지 않았는데 침대 위에는 기숙생에게 온 소위 러브레터의 봉투가 너저분하게 흩어졌고 그 알맹이도 여기저기 두서없이 펼쳐진 가운데 비사감 혼자
나의 천사, 나의 하늘, 나의 애를 말려주기 싫대요. 나의 가슴을 뜯어주기 싫대요. 내 생명을 맡으신 당신의 입술로.
아무도 없이 제 혼자 일어나 앉았다. 누구를 끌어당길 듯이 두 팔을 벌리고 안경을 벗은 근시안으로 잔뜩 한 곳을 노리며
그 굴비쪽 같은 얼굴에 말할 수 없이 애원하는 표정을 짓고는 키스를 기다리는 것 같이 입을 쫑긋이 내어민 채 사내의 목청을 내어가면서 아깐 말을 중얼거린다.
오, 보고픈 당신. 굴비가 고슬고슬 내리던 바닷가에서 철썩이며 밀려드는 파도 소리를 노래 삼아 우린 뛰어다녔지요.
나잖아 봐라.
보고 싶습니다. 목숨보다 더 귀한 사랑이건만 창살 없는 감옥인가 만날 길이 없네요. 그 못된 굴비 여사가 아무리 우리를 갈라놓으려고 해도. 굴비 여사? 에잉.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별빛에 물들은 밤같이 까만 눈동자.
이리 와. 오랜만에 안아보는군. 행복해요. 꼭 안아주세요. <laughs> 그대는 내 사랑. 그대는 내 사랑. 영원토록 밤마다 꿈속에 그댈 그리네. 행복한 시절 사랑의 마음 가슴 가득히 아롱져 찢어진 마음 강물처럼 어느덧 울며 흘러가는데 <laughs> 정 말씀이야요. 그렇게 나를 사랑하셔요? 당신의 목숨같이 나를 사랑하셔요? 나를, 이 나를.
에그머니, 저게 웬일이야?
아마 미쳤나 봐. 밤중에 혼자 일어나서 왜 저러고 있어?
<laughs> 불쌍해.
치워.
네, 공연 잘 봤습니다. 인터뷰를 지금부터 진행할 건데요. 이전에 낭독극에 대해 가졌던 생각을 간단히 말씀해 주시고, 이제 우리 동네 낭독극장을 경험한 후에 느낀 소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인선입니다. 저는 낭독극이라고 해서 그냥 대사만 가지고 읽기만 하면 될 줄 알았는데 여기 와서 다른 분들과 같이 호흡을 맞추고 하다 보니까 대사만 읽는 게 아니라 표정 연기도 조금은 해야 되겠고 그리고 음향 효과까지 있어서 더 재미있고 해야 할 역할이 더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우리 동네 낭독극장이죠.
낭독극장? 네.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이런 좋은 기회를 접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기회를 주시면 또 참여하고 싶습니다. 좋은 경험이었어요.
네.
저는 낭독극장을 하면서 그냥 목소리가 감정을 엄청 많이 담아낸다는 걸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음악이랑 함께 극을 완성해 나가는 과정이 되게 재밌었습니다.
국어책보다는 조금 더 감정을 실어서 그냥 읽기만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회를 거듭할수록 음향 효과라든지 조금의 제스처를 가미해서 연극적인 요소를 좀 더 넣어가면서 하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정말 재밌었고요. 한 달 동안 어떻게 수업이 흘러갔는지 모르겠어요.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해보고 싶고 더 큰 무대에 서보고 싶은 욕심이 생겼다고 할까요?
네. 네.
<laughs> 네.
네, 이전에 낭독극장은 우리같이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전문 성우들이 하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우리 동네 낭독극장에서 평범한 저에게도 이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짱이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저의 하고 싶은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를 해결한 것 같은, 꿈을 이룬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이게 지금 동네에서 이렇게 일어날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랍고요. 다시 한번 놀랍고 각자 하는 일들이 있고 또 코로나로 인해 침체되어 있는 이런 문화 생활을 이렇게 동네에서 가깝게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인생에 있어서 하나의 획을 긋는 것 같고요. 생각보다 낭독극이 생각보다 어렵다. <laughs> 네, 많은 음향 효과, 전문성 있는 그런 효과라든지 그리고 또 나름대로 열심히 노래를 부른다고 했지만 <laughs> 노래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들이 요소들이 포함된다는 것이 낭독극의 또 다른 묘미를 갖게 됐던 기회인 것 같습니다.
네, 노래 잘 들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흑백 필름이 돌아가는 게 연상되는 낭독 극장이었는데요. 해보니까 드라마, 뮤지컬, 연극 다 함께 이렇게 믹스가 되어서 하나의 인생 작품을 만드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제 20대에 가졌던 성우라는 그 꿈을 이 낭독극장을 통해서 이룬 것 같아요. 기회를 주신 선생님 너무 사랑합니다. <laughs> 네. 우리 동네 낭독극장 여러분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